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엔 시편 사십팔 편에서 오십일 편까지의 말씀과 이사야 삼십사 장에서 사십사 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사야 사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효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사야 사십 장은 먼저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죄에 대한 심판으로 바벨론에 사로잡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약속하는 위로와 소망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고난을 다 보고 계셨고 다 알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노역의 때가 끝났고 죄악이 사함을 받았다고 선언하십니다. 이어서 위대하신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말씀하시고 거기에 비하면 인간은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가를 설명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는 교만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계가 있는 하나님의 피조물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세상 나라들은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에 작은 티끌 같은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말씀합니다. 하물며 그 안에 사는 인간은 얼마나 하찮은 존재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스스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대신 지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삼십삼 절은 하나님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은 위장된 축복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강력한 초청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는 여전히 많은 어려움이 놓여 있지만 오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능력과 독생자까지 주신 한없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이심을 알고 어떤 고난도 넉넉히 이겨나가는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두려워할 것도 못할 것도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로다. 이 하나님은 영원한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우주의 질서를 주관하시는 위대하신 우리 왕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땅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으시며 지칠 줄 모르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는 하나님, 비록 젊은이라도 피곤하여 지치고 장정이라도 맥없이 비틀거려도 오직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어 독수리가 날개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음을 알았사오니 어떤 상황에서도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의 질서를 주관하시는 능력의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실 나의 아버지이심을 알고 어떤 고난도 넉넉히 이겨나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